한편 수연 씨와의 통화 후 태준 씨는 나름대로 고민에 빠집니다. 그는 수연 씨의 화를 풀어주고 싶었습니다. 그의 머릿속을 스치는 한 단어, 바로 애교였습니다. 아, 음, 수연이가 귀여운 거 좋아했었지? 일단 휴대폰을 켜고, 어, 오늘 상태가 별론데, 음, 음, 이렇게 바람을 불어 넣어야 귀여우려나? 뿌잉뿌잉, 뿌잉뿌잉. 아, 이거 아닌데. 뿌잉뿌잉. 아, 아, 내 손발. 아우. 결국 태준 씨는 인터넷에서 여자친구 화났을 때 애교를 검색하기 시작합니다. 그는 난생 처음 해보는 오글거리는 멘트들을 연습하고 또 연습하며 괴로워합니다. 자, 이렇게 휴대폰을 들고, 자, 찍자. 자기야, 내가 잘못했죠. 아, 이걸 어떻게 해. 차라리 밤새도록 야근하는 게 낫겠다. 하지만 태준 씨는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위해 용기를 내어 수연 씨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그래도 했으니까 보내야지. 수연아, 내가 많이 미안해. 내 마음은 그게 아니었는데 혹시 지금 기분 많이 안 좋아? 내가 맛있는 거 사갈까? 아니면 음... 뿌잉뿌잉 사랑해요. 기분 푸세요. 태준 씨는 자신의 메시지를 보내고 손발이 오그라드는 고통에 몸부림칩니다. 과연 그의 애교는 효과가 있을까요? 잠시 후 수연에게 답장이 옵니다. 태준은 조심스럽게 메시지를 확인합니다.